고맙습니다. 저희들 이 아침에 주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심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루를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주님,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하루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우시며 어린 양 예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신 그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저희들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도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심령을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늘의 은혜와 복으로 저희 심령을 채워주시고 말씀으로 저희들의 심령을 채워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에스겔서 <clears throat> 9장 말씀을 봅니다. 에스겔 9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그가 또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가라사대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로 각기 살육하는 기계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본즉 여섯 사람이 평안 윗문 길로 쫓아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살육하는 기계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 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올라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하라 하시고.
나이 듣는데 또 그 남은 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그 뒤를 좇아 성읍 중에 순행하며 아껴 보지도 말며 긍휼을 베풀지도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어린아이와 부녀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가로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고 이스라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아껴 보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가로되 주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아멘. 에스겔 9장 말씀입니다. 8장에서 에스겔이 또 환상을 보죠. 그발강가에서 그리고 들에서 보았던 환상을 계속 보게 되어집니다. 불같은 형상을 보고 또 광채가 나는 형상을 보는데 하나님께서 북향한 문에 질투의 우상을 보여주시고 또 장로들이 향로를 피우며 사방에 우상들을 그려놓은 벽 안에서 향을 피우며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고 또 북문에 거하는 여인들이 담무스를 향하여 애곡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 또 제사장들이 제단 사이에서 동쪽을 향하여서 태양을 섬기는 예배하는 그런 환상, 즉 1월 성신을 제사장들이 섬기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환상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즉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모습이 이렇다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9장에서 1절에 보니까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또 이제 큰 소리로 명령을 하시는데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성읍, 즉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하는 그곳, 이스라엘 땅, 그 땅을 관할하는 자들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죽이는 무기, 살육하는 무기, 즉 심판하는 무기를 들고 나오게 하십니다. 사람으로 표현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종들, 즉 죽음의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에게 명령하셔서 너희들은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나오라 하십니다. 2절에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북쪽 문에서부터 그 사람들이 나온다. 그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고 그들이 나오는 모습을 에스겔이 봅니다. 여섯 사람은 죽이는 무기를 갖고 나오고 3절에 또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먹그릇. 쓰는데 사용하는 먹그릇을 차고 이제 한 사람은 나오게 되어집니다. 여섯 사람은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있고 한 사람은 베옷을 입고 먹그릇을 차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철저하게 심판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3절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룹에 머물러 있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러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라. 예루살렘 온 땅을 순행하라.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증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탄식하고 우는 자들, 탄식하고 우는 자들, 괴롭힘을 당하는 자들, 핍박을 받는 자들, 너 왜 우리와 함께 가증한, 그들이 생각할 때는 신성한 신이겠죠. 우리를 살리는 신이겠죠. 너 왜 우리와 함께 우리가 아끼는 신상, 우리가 정말 하나님같이 섬기는, 아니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우상에게 왜 절하지 않느냐.
우리가 섬기는 신이 최고니 우리 함께 섬기자. 그렇지 않은 자들을 핍박하고 억압하고 죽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자들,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 눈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 가증한 일을 행하지 않는 자들, 이 자들에게 표를 그리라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이 표는 타우라고 합니다. 히브리어의 마지막 글자 타우. 고대에는 그것이 십자가 형태였다고 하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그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마치 그것과 같지요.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로 문지방에 바르고 문설주에 바르라. 그 말씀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문지방에 발랐던 그 집 사람들, 그 집안에 거했던 사람들은 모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다 살림 받았습니다. 다 구원받았습니다. 이와 같습니다. 탄식하며 우는 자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시겠다는 것이죠. 오늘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이마에 표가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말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말고 살리라. Pass over. 넘어가라. 이 말씀이죠. 이 말씀이 그대로 요한계시록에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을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7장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너희는 아무것도 손대지 말라. 마지막 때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인을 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이마에 인침받아야 돼요. 그래야 삽니다.
사도 요한은, 아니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을 보니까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17절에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나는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흔적은 상처겠지요. 상처. 이 상처가 무슨 상처일까요? 복음을 증거하다가 매맞고 쫓겨남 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그러한 가운데 그가 받은 상처들입니다. 그러나 그가 생각하기에는 이것은 예수의 흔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이것은 십자가의 흔적이다. 내가 고통당하고 내가 매맞음 당하고 내가 어려움 당했는데 무엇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러한 일을 당했느냐? 바로 복음 때문이다. 내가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즉 그 복음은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내가 당한 이러한 육신의 흔적들, 그것은 십자가의 흔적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십자가의 흔적을 갖고 사는 자들이에요. 그렇다고 정말 우리가 상처를 내서 흔적을 가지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덧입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의 흔적이고 십자가의 흔적이고 예수의 상처의 흔적입니다. 예수의 피로 덧입은 자만이 구원받습니다. 예수의 피로 사는 자만이 구원을 얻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먹그릇을 가지고 있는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탄식하며 우는 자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이 천사는 마지막 절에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11절에 보라, 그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다 준행했습니다. 다 준행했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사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멸망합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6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성소에서 시작하라. 내 성소에서 먼저 심판을 시작하라 말씀합니다. 앞에는 먹그릇을 가지고 있는 천사가 이마에 인을 그리면서 가고, 그 뒤에는 여섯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있는 천사가 그 뒤를 따르면서 이제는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늙은 자와 젊은 자나 처녀, 어린이, 여자 다 죽이라. 그를 심판하면서 뒤따르는데 가장 먼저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말씀합니다. 내 성소에서, 내 성소에서. 여러분, 심판은요, 오늘 말씀에 의해서 보면 성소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소에서. 왜 그럴까요? 왜 그렇습니까? 성소가 오히려 세상보다 더 가증한 일을 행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에서 그들이 가증한 일, 성전을 더럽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소라고 해서 안전하지 않습니다. 성소라고 해서 심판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성소에서 심판을 먼저 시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성전을 청결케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 채찍을 들어서 그곳에 있는 비둘기 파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다 둘러 엎으시고 그곳에서 가증한 일을 행하는 자들 예수님께서 채찍으로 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청결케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 우리는 날마다 청결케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야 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내 몸이 성전이에요. 내가 성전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몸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성결하게 해야 됩니다. 거룩하게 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건짐 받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심판의 철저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십시다. 믿음으로 살아가십시다. 날마다 우리의 몸과 하나님의 전인 우리의 몸을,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있는 거룩한 자들을 향하여서 날마다 울고 날마다 탄식하고, 또한 지금도 여전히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저들을 향하여서 눈물을 흘리고 구원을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증한 일을 행하지 않는 저희들 되도록 항상 붙들어 주시옵소서. 항상 깨어있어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저희들 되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를 미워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들을 반드시 구원하시는 그 약속을 신뢰하고 믿고 날마다 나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 말씀 부여잡고 하루 살아가겠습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시며 하나님, 오늘 하루도 기쁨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터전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